안녕하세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데이터 사이언스학과 석사과정 박지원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논문은 Plan-and-Solve Prompting: Improving Zero-Shot Chain-of-Thought Reasoning by Large Language Models입니다. 먼저 이 연구의 배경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몇 년간 대형 언어 모델, 즉 LLM은 다양한 자연어 처리 과제에서 매우 뛰어난 성능을 보였습니다. 특히 GPT와 같은 모델은 막대한 양의 데이터를 학습하면서 자연어 이해, 생성, 요약, 번역 등 다양한 분야에서 탁월한 성능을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델들은 다단계로 이루어진 복잡한 추론 문제를 풀 때에는 한계점이 있다는 점이 드러났습니다. 이때 도입된 개념이 바로 Chain of Thought입니다. COT는 모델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때 중간 추론 단계를 명시적으로 생성하는 방법론입니다. 한 번의 문제에 대한 최종 답을 생성하는 대신에 문제 해결 과정을 여러 단계에 나누어 각 단계를 순차적으로 진행하도록 유도합니다. 이 방법은 특히 다단계 추론, 수학적 문제, 논리적 사고를 요구하는 작업에서 효과적입니다. COT는 문제 해결을 여러 단계로 나누어 설명하는데 예를 들어 수학 문제를 푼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3개의 사과를 가지고 있고 추가로 4개의 사과를 샀습니다. 이 사람은 총 몇 개의 사과를 가지고 있나요? 라는 문제가 주어졌을 때 COT 방식은 이 사람은 처음에 3개의 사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4개의 사과를 더 샀습니다. 따라서 그는 총 3 더하기 4는 7, 7개의 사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중간 추론 단계를 명시적으로 생성하도록 유도합니다. 이러한 중간 과정을 통해 정답은 7입니다. 라는 최종 답을 도출합니다. 이처럼 COT는 문제 해결 과정의 중간 단계를 논리적으로 설명하며 최종 답을 유도합니다. 모델이 답을 추론하는 전체 과정을 명확하게 표현함으로써 모델의 오류를 줄이고 보다 정확한 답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COT 방식은 여전히 한계점을 지닙니다. 먼저 few-shot COT는 몇 가지 예시를 모델에게 제공하여 모델이 문제 해결 과정을 학습하도록 돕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수작업으로 예시를 제작해야 하므로 시간과 노력이 많이 소요됩니다. 또한 모든 문제에 대해 적절한 예시를 찾기 어렵기 때문에 모든 문제에 대한 일관적인 성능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특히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때 모델이 충분히 학습되지 않거나 적절한 단계를 생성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Zero-shot CoT 방식은 질문에 Let's think step by step 이라는 간단한 지침을 추가하여 모델이 문제 해결을 단계적으로 수행하도록 합니다. 하지만 저자가 분석한 결과 Zero-shot CoT 방식에는 몇 가지 주요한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계산 오류입니다. 테스트 예제의 7%에서 모델이 숫자를 잘못 계산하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복잡한 수학 문제를 풀 때 중간 계산 단계에서 이러한 오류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두 번째는 단계 누락 오류입니다. Zero-shot CoT는 다단계 추론을 요구하는 문제에서 종종 중간 단계를 생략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테스트 예제의 12%에서 해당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 번의 계산이 필요한 문제에서 중요한 중간 과정을 빼먹고 바로 답을 도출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의미적 오해입니다. 의미적 오해는 문제 자체를 잘못 이해하거나 문맥을 오해한 경우에 해당합니다. 테스트 예제의 27%에서 해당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상식이나 논리적 추론을 요구하는 문제에서 이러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따라서 저자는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Plan-and-Solve 방식을 고안했습니다. Plan-and-Solve는 단순히 단계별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문제를 어떻게 풀지 계획하고 그 계획에 따라 문제를 단계적으로 해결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Plan-and-Solve는 두 가지 주요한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계획 수립입니다. 모델이 문제를 보고 먼저 그 문제를 여러 작은 하위 문제로 나누는 계획을 세웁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단순히 step by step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계획 단계를 명시적으로 도입해 문제를 구조적으로 분석하는 과정을 추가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수학 문제라면 먼저 문제에서 필요한 변수를 추출하고 그 변수를 바탕으로 각 단계를 차례로 수행하도록 유도합니다.
두 번째는 계획 실행 단계입니다. 모델은 계획에서 세운 단계들을 순차적으로 실행해 나가며 문제를 해결합니다. 이 과정에서 중간 계산에 더 신경을 쓰도록 유도하여 기존 Zero-shot COT에서 발생했던 계산 오류를 줄입니다. 특히 PS 방식의 확장판인 PS Plus에서는 변수 추출과 중간 계산 단계를 명확히 하도록 더 세부적인 지침을 추가했습니다. PS Plus 방식은 기존 Zero-shot COT보다 더 나은 결과를 보였는데요. 중간 계산 오류를 줄이고 단계 생략 문제를 해결하는 데 효과적이었습니다. 이렇듯 더 구체적인 지침을 제공함으로써 모델은 보다 더 정확하고 논리적인 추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실험 결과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저자는 다양한 유형의 dataset에서 PS와 PS Plus 방식을 평가했습니다. 이 실험에서는 수학 추론 문제, 상식 추론 문제, 기호적 추론 문제를 포함해 총 10개의 dataset을 사용했습니다. 먼저 수학 문제 해결 실험 결과입니다. 해당 표는 GSM8K, SVAMP 등 여러 수학 문제 dataset에서 Zero-shot COT, PS, PS Plus 방식의 성능을 비교한 것입니다. PS Plus 방식이 Zero-shot COT보다 일관되게 높은 성능을 기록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GSM8K dataset에서 Zero-shot COT의 정확도가 56.4%인 반면 PS Plus 방식은 59.3%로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SVAMP dataset에서 역시 72.0%에서 75.7%로 성능이 향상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상식 추론 문제에서도 PS Plus 방식이 Zero-shot COT보다 더 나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Common Sense QA dataset에서 Zero-shot COT가 65.2%의 정확도를 기록한 반면 PS Plus는 71.9%로 더 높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이는 모델이 상식 문제를 해결할 때에도 단계적인 계획 수립이 효과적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기호적 추론 문제 실험 결과입니다. 여기에서도 PS 플러스 방식이 우수한 성능을 보였습니다. Coin flip 문제에서 Zero-shot CoT가 96.8%의 정확도를 기록한 반면 PS 플러스는 99.6%의 정확도로 거의 완벽한 성능을 기록했습니다. 가장 성능이 좋았던 coin flip의 프롬프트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번역하면 질문이 동전이 앞면으로 놓여 있습니다. 윌터는 동전을 뒤집지 않습니다. 미카엘라는 동전을 뒤집지 않습니다. 레리는 동전을 뒤집지 않습니다. 라이언은 동전을 뒤집지 않습니다. 동전은 여전히 앞면인가요? 여기서 뒤집다는 반대로 뒤집다를 의미합니다. 라고 주어졌을 때 PS 방식을 도입하면, 아, PS 플러스 방식을 도입하면 먼저 문제를 이해하고 완전한 계획을 세워봅시다. 그런 다음 계획을 실행하고 문제를 단계별로 추론합니다. 모든 단계에서 사람이 동전을 뒤집는가? 그리고 동전의 현재 상태는 무엇인가? 라는 하위 질문에 답합니다. 동전의 마지막 상태에 따라 최종 답변을 제공합니다. 모든 뒤집기와 동전의 회전 상태에 주의하세요. 라고 프롬프트를 입력하게 됩니다. 이 경우 모델의 출력은 계획, 스텝 1, 윌터는 동전을 뒤집지 않습니다. 스텝 2, 미카엘라는 동전을 뒤집지 않습니다. 스텝 3, 레리는 동전을 뒤집지 않습니다. 스텝 4, 라이언은 동전을 뒤집지 않습니다. 답변, 예, 동전은 여전히 앞면입니다. 설명, 스텝 1, 윌터는 동전을 뒤집지 않습니다. 따라서 동전은 여전히 앞면입니다. 스텝 2, 미카엘라는 동전을 뒤집지 않습니다. 따라서 동전은 여전히 앞면입니다. 스텝 3, 레리는 동전을 뒤집지 않습니다. 따라서 동전은 여전히 앞면입니다. 스텝 4, 라이언은 동전을 뒤집지 않습니다. 따라서 동전은 여전히 앞면입니다. 결론, 예, 동전은 여전히 앞면입니다. 와 같이 나오게 됩니다. 이 문제는 동전의 상태 변화를 추적하고 각 단계에서 동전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을 보여줍니다. 각 사람이 동전을 뒤집지 않았으므로 동전은 여전히 처음 상태인 앞면을 유지한다는 결론에 이릅니다.
다음은 결론 및 한계점입니다. 해당 연구는 Zero-shot CoT 방식에서 세 가지 주요한 문제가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첫 번째는 계산 오류, 두 번째는 추론 단계 누락 오류, 세 번째는 의미적 오해 오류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자는 Plan-and-Solve Prompting을 통해 문제를 작은 하위 문제로 나누는 계획을 세우고 그 하위 문제를 단계적으로 해결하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특히 PS 플러스 방식은 Zero-shot CoT보다 더 나은 성능을 보였고 일부 산술 문제에서는 few-shot CoT와 비슷한 성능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해당 문제는 몇 가지 한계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프롬프트 설계의 어려움입니다. LLM이 정확한 추론 단계를 생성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프롬프트를 매우 신중하게 설계해야 합니다. 특히 GPT-3 모델은 프롬프트의 표현에 매우 민감하므로 적절한 구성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Plan-and-Solve 방식은 계산 오류와 단계 누락 오류를 줄이는 데 도움을 주었지만 의미적 오해 오류는 여전히 완전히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추후 연구에서 더 나은 프롬프트를 설계함으로써 개선해야 할 것입니다. 참고 문헌은 다음과 같습니다. Plan-and-Solve Prompting 원 논문을 참고했고 Chain of Thought 논문도 참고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